요점만 요약해서 알려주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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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만 요약해서 알려주세요. 네, 이제 시작합니다. 네, 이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아이디. 첫 번째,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귀한 아, 아, 질문도 보내주시고, 제가 매주 보면서, 와, 우리 Just Jesus 가족들, 여러분의 수준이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어요. 너무 멋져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 나누지 못하더라도 저희가 몇 번만 추려서 나누고, 그리고 너무 중요한 것들은 저희가 따로 한 편을 들어요, 한 편을 제작해가지고 또 안 나눌 테니까 오늘 몇 번만 나눌게요. 첫 번째 아이디는 강국티비 이것저것 다 도전해보는 채널. <laughs> 강국티비군요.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크리스찬들이 주식이나 채권 같은 금융자산에 투자해도 되나요? 마음이 돈을 우상하지, 우상 삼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네, 그럼요. 왜 안 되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께 여쭙고 듣고 분별한 다음 순종해 주세요. 왜냐? 우리는 청지기예요. 우리는 우리 주인님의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에요. 만약 여러분이 여러분의 집에 어떤 집사를 뒀어요. 재정 관리한 사람. 근데 그 재정 관리한 사람이 여러분께 여쭙지 않고 마음껏 마음껏 투자해 보세요. 그거를 흔히 세상에서는 횡령이라 그래요. 그렇죠? 맞아요. 내가, 내가 번 돈을 누구한테 맡겨가지고 관리해달랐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일어나 하나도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이거 투, 이거 투자하고, 근데 내가 그걸 발견했어요. 그럼 주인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이거 배임형, 배임이고 횡령이기 때문에 이거는 엄격한 벌에 어, 어, 받아야 돼요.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을 주님 주님 한다면 우리는 그분께 당연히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런 투자든 저런 투자든 하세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돈을 사랑함은 일만 악의 뿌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에게 청지기 직분으로 하나님의 재물을 관리하게 하셨으니까 주인님의 것을 주인의 방법대로 할 수 있게 그분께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어떤 거를 얼마큼 어느 종목에 어떻게 할까 여쭤보는 거고, 하나님 하지 말라 하면 감히 하나님 흥정하지 마세요. 아니면 배임 횡령이에요. 네, 이해되시겠죠? 그러므로 항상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는 거. A L D O, ALDO, Ask, Listen, Discern, Obey. 하나님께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시면서 하나님의 재물을 하나님 뜻대로 관리하시는 청지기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그 다음 분 나누겠습니다. 그 다음 분 아이디는 김의선 성도님입니다.
십일조는 총수입을 하나요? 순수입을 하나요? 총수입입니다. 땡! 총수입이에요. 제발 순수입을 하지 마시고 총수입으로, 그것도 세전 총수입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분 아이디는 심슨, 심슨 성도님 질문입니다. 헌금은 지출인가요? 물론 어떻게 본다면 내 수중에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지출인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출은 오히려 소비라는 그런 개념이 강해요. 근데 헌금은 저축이에요. 다르죠? 지출은 소비라는 개념이 있어가지고 한번 흘려버리면 끝인데, 헌금은 오히려 저축이에요. 근데 그런 말씀이 어디 있냐고요? 마가복, 아니, 죄송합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세상에 쌓아놓지 말고 천국에 이런 재물을, 보물을 쌓아놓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저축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헌금은 저축이다. 거듭 말씀드릴게요. 지, 아, 지출, 아, 지출은 소비라고 한다면 헌금은 저축입니다. 그래서 생각하시면 당연히 아버지 거를 돌려드리는데 하나님은 그걸 기쁘게 받으셔가지고 이거를 쌓아놓게 하신다니, 저축. 그렇게 생각하시면 너무 기쁜 마음으로 더 드리기 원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 분 나누겠습니다. 이분 아이디는 찐찐 성도님 질문입니다. 목사님 질문 있습니다. 딸 아이가 대학교 들어가서 국가장학금을 받았어요. 이것도 십일조 드려야 하나요? 교회에서도 장학금을 줬는데 이것도 십일조 드려야죠. 그리고 아이들에게 십일조 드리라고 하면 아까워서 안 드려요. 그럼 억지로라도 드리라고 해야 하나요? 억지로 드리면 하나님께서도 싫어하실 것 같고, 그럼 드리지 말라고 하면 습관이 돼서 안 될 것 같고, 아니면 기도하면서 마음의 감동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고 기쁜 마음을 드려야 하나요? 궁금합니다. 네, 우리 찐찐 성도님의 질문이 한 다섯 가지가 되네요. 성도님, 이건 성도님이 받은 돈이 아니에요. 따님이 받은 거예요. 그러므로 따님께 맡겨야 돼요. 따님과 하나님 관계입니다. 그러므로 따님에게 강요하지 마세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 하나님은 즐거이 내는 자를 기뻐하신다고. 그러므로 강요하지 마시고 그 대신에 따님에게, 자녀분들에게, 부모님들, 자녀분들에게 이 재정 개념에 대해서 관념을 뚜렷하게 해주세요. 돈이 얼마나 필요하지만 무섭다는 거를 꼭 알려주시고, 특히 장학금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남의 돈이에요. 누가 그냥 주는 것이 아니고 그만큼 나에게 뭐를 바라는 거 있어가지고 응원하는 차원에서 우리에게 그런 걸 주는 거니까 허투루 쓰지 말고 그냥 용돈이 아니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된다는 그런 경제관념을 아이들에게 꼭 심어주시고, 두 번째, 이것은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기관을 통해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꼭 심어주시고, 그리고 십일조 말씀하실 때 강요하지 마세요.
따님이 그걸 알고 기쁜 마음을 드리게. 그렇지만 이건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 드릴 때는 하나님 더 부어주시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지만 무시해버리고 안 할 때는 어쩌면 그런 축복이 끊길 수 있다는 그런 결과도, 이런 옵션도 자녀들에게 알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므로 따님의 강요는 하지 마시되, 왜냐, 하나님은 즐거이 내는 자 기뻐하시니까. 그렇지만 따님에게 이 개, 아, 재정 개념은, 관념은 정확하게 심어주시고, 이거는 너의 돈이 아니고 하나님이 너에게 이런 걸 사용하도록 어떤 걸 주신 거니까 인정하는 것을 어린 나이부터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질문이 있습니다. 이분 질문은, 아, 이거는 요요요에 올라온 질문인데요. 양화코 성도님의 질문입니다. 목사님, 저희 시어머님 시누이 가정이 천주교를 믿는데요. 그들이 구원받지 못할까 걱정스럽습니다. 전에 시아버님 장례식에 갔는데요. 왜 천주교에서는 예수님의 이름이 아닌 인간, 제자나 성인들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는지 궁금합니다. 성 요한의 이름으로, 성 베드로의 이름으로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리고 성모 마리아를 왜 신처럼 모시는지요. 마리아에게도 기도하더라고요. 성경 어디에도 없는 기도법은 왜 생겼을까요? <clears throat> 민감한 문제이겠지만 너무 궁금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최근 시어머님께서 꼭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매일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잘하고 있는 건가요? 네, 우리 양화코 성도님, 제가 언젠가는 하나님 허락하시면 제가 조금 길게 천주교와 기독교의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그렇지만 요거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감히 어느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말도 안 됩니다. 성 요한이 우리 위해 죽었나요? 성 베드로가 우리 위해 죽었나요? 마리아가 우리 위해 죽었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이 성경 어디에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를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로 올 자 없느니라 하셨는데, 거기에서 괄호쳐가지고 그렇지만 때로는 요한으로 마리아로 베드로로 해라 안 하셨어요. 근데 왜 천주교에서 그러는가? 천주교 교리책을 읽어보면 금방 나와요. 천주교 교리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리에게 성경과 인간의 어떤 전통이 있다면 전통을 때로는 성경과 비슷하게 아니면 전통을 성경 위로 올리라는 그런 교리를 가르쳐요. 게다가 뭐가 있냐면 교황이 교황 자리에서 성경을 풀이하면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 위로 올라간다는 그런 바티칸 투 천구백육십칠 년에 패스된 것이 있어요. 어쨌든 그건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근데 왜 마리아를 그렇게 이분들이 우상화하는가? 간단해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그중에 하나가 요한복음 이 장이에요. 요한복음 이 장에 가나의 혼인잔치가 나와요. 그런데 분명히 다 거기 혼인잔치에서 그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머니가 와가지고 예수님한테 뭐 좀 해보라 그래요.
그런데 갑자기 그 예수님이 좀 투명하게 여자여 나 무슨 상관 있습니까? 하는데 결국은 예수님이 어머니 말 들어가지고 그 물동이에 물을 채워가지고 이것이 아주 너무나 멋진 그런 포도주가 돼버려요. 그러면서 그들이 어떤 거를 거기서 전통에 나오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효자다. 그래서 예수님은 때로는 바쁘세요. 그분들 왈. 그리고 예수님이 때로는 너무 과격한 성격이 있어가지고 성전 가셔가지고 노크들을 만들고 막 상을 더 짓고 뒤집고 너무 과격한 성격이 가끔 있으신데 바쁘시고, 그런데 너무 효자라서 어머니의 말을 들으니까 예수님께 직접 가기 뭐하니까 어머니를 통해서 예수님께 가게 되면 예수님 통해서 하나님께 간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거를 그들이 만들어가지고 성모 마리아를 통해가지고 기도하는 거를 우리들이 가르치고 있어요. 물론 성경에 없는 거지만 등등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그들이 어, 믿는 거에 구원이 있다 없다 잠시 내려놓고 그들 안에도 신실하게 예수님 믿는 자들이 있어요. 진짜로 신실하게 예수님을 따르고 믿는 자들이 있으면 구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않다면 모르겠습니다. 거기까지만 하고 나중에 허락하시면 여러분에게 차근차근 천주교 교리와 우리 기독교 교리 거기에 이런저런 다른 거를 제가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귀한 질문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이것도 역시 요요요에서 올라온 질문인데 이분 아이디는 세미 성도님의 질문입니다. 너무 좋은 질문이라서 제가 좀, 좀 길지만 양해해 주세요. 오른뺨을 치면 왼뺨도 대라는 부분의 해석에 대해서 처음 들어본 내용이라 신선하네요. 그래서 성경을 찾아보니 삼십구 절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사십 절 또 너를 송사하여 속옷을 가지고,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사십일 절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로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사십이 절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이후의 구절은 다 상대방의 요구에 대해 들어주라는 것 같은데 삼십구 절만 유독 당당하라는 의미로 해석되는 건 좀 문맥에 맞지 않는 느낌이 들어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십이 절 같은 경우 빌려달라는 돈을 무조건 거절하지 말고 다 빌려줘야 되는, 되는 건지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정리가 잘 안 되고 안 되는 내용이라 다음에 시간이 나시면 이후 구절들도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한 번 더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제 방송 늘 감사하게 듣고 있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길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십구 절과 그리고 사십 절부터 나머지를 둘을 분리해 주세요. 삼십구 절은 우리의 그 어떤 인권을 주장하는 걸 말씀드렸어요.
예수님 당시는 물론이지만 지금도 때로는 중동에서 말씀드렸죠. 우리가 오른뺨을 때리는 것은 손등을 때리는 거라고. 그렇게 그 사람의 인권을 모독하고 무시하는 거라고. 그래서 누가 손등으로 오른뺨을 때리거든 나의 인권을 무시하지 말라 해가지고 정정당당하게 나의 인권을 주장하라고. 이것이 삼십구 절이에요. 근데 사십 절부터는 좀 달라요. 오히려 사십 절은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과 같이 보시면 돼요. 칠 장 십이 절 뭐냐면 네가 대접받기 원하는 만큼 원하는 대로 대접해 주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은 여기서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대접해 주라. 그리고 사랑을 베풀라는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삼십구 절은 사랑이 아닌가? 오히려 이것도 사랑이에요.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이렇게 무시할 때는 나의 아버지를 무시하는 그런 마음, 그래서 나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우리 인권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삼십구 절도 사랑에 포함되어 있지만 사십 절부터 나머지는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와 그리고 내가 대접받기 원하는 대로 대접해 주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포함된 거기 때문에 삼십구 절 따로 있고 그 다음 사십 절부터 따로 떼셔 보시는 것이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 분 나누겠습니다. 이분도 역시 요요요에서 올린 질문인데 아이디는 예레맘, 예레맘 성도님의 질문입니다. 착한 사람 컴플렉스가 내 안에 있네요. 늘 교회에서도 착하게 살고 손해보더라도 착해야 예수님이 내 삶에 드러난다라고 가르침을 받았고 그렇게 이해했어요. 그래서 제 권리를 주장하면 세상 사람과 똑같이 되는 줄 생각하고 참았던 것 같아요. 권리를 주장하다 보면 싸움이 되더라고요. 싸움이 발생하면 끝까지 싸워야 하나요? 아니면 또 양보해야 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여기에 딱 네 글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A L D O, 알도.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세요. 때로는 누가 여러분의 인권을 무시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냥 발끈해가지고 본능적으로 싸우는 대신 아버지, 이걸 통해서 저에게 뭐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네, 네가 얼마큼 교만하다는 걸 알아라. 그럴 수가 있겠고, 또 무시당할 때 이걸 통해 가지고 네가 오히려 참을 때 덕이 될 수가 있고 그럴 수가 있고. 근데 이럴 때 아니야, 참지 말고 싸우라. 그러면 어디까지 우리가 양보하고 어디까지 싸워야 할까요? 그것도 하나님께 매순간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해 주세요. 저는 목사지만요, 많은 경우 아, 저에게 무례하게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것도 저보다 한참 젊으신 분들이. 그럴 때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무례함을 당해야 되는 건가?
저도 속이 좀 안 좋죠. 근데 그럴 때마다 바로 하나님께 여쭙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네가 그분만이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그들이 너에게 무례하게 하는 것도 그들이 보고 있고 너도 알고 있지만 이럴 때 네가 오히려 더 겸손하게 그들을 사랑으로 섬겨줘라. 그러면 오히려 그것이 그들에게 덕이 될 때가 있다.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무시당하는 거를 뻔히 알고 피부로 느끼고 진짜 어떤 데는 역겨울 정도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러지 말라 해가지고 더 겸손하게 더 친절하게 합니다. 제가 예전에 한 말씀드렸지만 제가 예전에 그, 어, 방송했던 그 방송국 있지 않습니까? 씨티에스. 거기에 너무나 많은 목사님들이 오세요. 너무나 많은 목사님들 오시고 제가 거기서 서울에서만 구 년 동안 방송했어요. 팔 년 동안 방송했으니까 전체적으로 십삼 년 방송했고, 그리고 계속해서 매일매일 생방송 나가니까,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보셨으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아, 저를 아셨, 아셨겠습니까? 그리고 거기에 가끔씩 오시는 목사님들 계세요. 큰 교회 목사님도 계시고 또 작은 교회, 뭐, 주, 주, 작은 교회도 목사님. 근데 저는 그 씨티에스에 방송하는 자로서 마치 그분들 오실 때 저는 손님을 맞이하는 것처럼 너무너무 어, 반갑게 겸손하게 어, 목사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초청한 것도 아니었지만 그렇게 인사할 때 대다수 목사님들은 너무나 반갑게 저를 받아주시는데, 그 중에 몇몇 목사님은 아유 목사님 반갑습니다 그러면 쳐다보고 인사도 안 하고 가버려요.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같이 있던 보좌관이나 아니면 수행비서들이 너무 이분들이 민망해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그렇게 하라시는 거예요. 왜냐? 옆에 분들이 민망해하면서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래서 오히려 덕을 세울 때가 있더라고요. 물론 저도 마음이 안 좋죠. 그렇지만 저는 감히 그들을 미워할 자격이 없고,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더 겸손하게 하라. 그러면 저희가 겸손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역시 case by case, 그때그때마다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싸우라 하면 어디까지 싸울까요? 하나님께서 양보해라 하면 어디까지 양보할까요? 그런 식으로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다른 목사님 비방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제가 그냥 음, 좀 무례함을 당한 것을 여러분에게 좀 그냥 나누는 것뿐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예, 예. 그 다음, 그 다음 성도님도 역시 요요 질문이군요. 이분 아이디는 송덕희 성도님. 천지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인데 왜 예수님 하나님이신가요? 예수님이 인간의 몸에서 탄생하셨는데요. 궁금합니다.
아, <laughs> 제가 이거를 뽑은 이유가 있어요. 너무 기초적인데 이것이 해결 안 되는 한 그 다음 장을 나갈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렇다고 제가 성도님 제가 탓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거는 우리 목사 잘못이에요. 우리 목사들 잘못입니다. 우리가 목사, 목사들이 다른 분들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교회에서 다져주지 않기 때문에 사이비 종교가 와가지고 이런저런 솔깃한 말을 할 때 성도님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본적인 거를 우리가 다져줘야 되고 우리가 훈련해줘야 되고 가르쳐야 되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 이 질문을 뽑게 된 거예요. 성도님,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아, 아버지 하나님이 예수님을 때가 참에 갈라디아 사 장 사 절 말씀대로 그때 인간의 몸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셔가지고 예수님은 완벽하신 하나님이시며 완벽하신 사람이세요. 그래서 완벽한 인성과 신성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의 죄와 저주를 십자가 감당하시고 그리고 소천하시, 승천하셔가지고 다시 돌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삼위일체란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하나님이 따로 계시면서 함께 일하셔가지고 아름다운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예수님이고 하나님이고 그분이 천지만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고 완벽하신 사람이고 완벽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더 필요하신 거 있으면 교회 목사님한테 이 기본적인 거를 가르치라고 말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엔 만나요 질문인데 이분 아이디는 하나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성도님의 질문이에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는 사업 실패로 빚이 많은 가장입니다. 대출도 많고 십일조도 내면 매달 적자입니다. 그런데도 십일조 계속 내야 하나요? 아니면 조금만 내도 되나요? 아니면 빚 다 갖고 내야 하나요? 네. 아, 성도님 질문 있습니다. 성도님이 매달 어떻게 생활하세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빚이 예를 들어서 빚이 매달 천만 원을 치죠. 그리고 매달 뭐 오백만 원이 수입이 있다고 치죠. 매달 매달 진짜 수입이 영이, 영이면서 매달 빚만 갚는 게 아니라면 수입이 백 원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그 백 원에 대한 십일조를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총수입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어떤 분들은 그 백 원도 없어요. 천 원도 없어요. 그냥 매달 빚에 허들겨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돈, 돈만이 아니에요. 우리 전체를 원하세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음 주에 나갈 텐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돈만이 아니고 나의 전부를 원하세요. 나의 마음과 생각을 원하세요. 나의 시간을 원하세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다음 주에 조금 더 나누겠지만, 그리고 그 다음에 나의 물질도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진짜로 매달 빚을 갚아가지고 허덕이는데 총 수입이 하나도 없다면, 그러면 그럴 수가 있겠지만 총 수입이 백 원이 있다 하더라도 백 원에 대한 십일조, 십 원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거예요. 총 수입이에요. 순수입이 아니고. 이해되시겠죠? 네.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바래요. 하나님의 최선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질문을 여쭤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최선을 바라면서 기도하는데 우리는 우리의 최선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나요? 아니라면 다시 생각해 볼까요? 역지사지, 인지상정. 그럴 때 바로 오늘 나눈 것처럼 우리가 전화위복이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 질문이 많았는데 너무 좋은 질문 많고 또 이런 귀한 질문도 저희가 구체적으로 어떤 거는 조금 저희가 상세적, 상세히 나눠가지고, 아, 상세히 나누도록 저희가 한 편을 제작해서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고 알아가는 우리 드디어 Coffee Time, Listen Coffee Time, 월, 화, 수, 목, 금, 토까지 오전 여덟 시 함께 합니다. 그래서 함께 하시고 많은 분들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우리 Just Jesus 유튜브 방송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팔십억 등록교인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 팔십억, 그 더 가깝게 오는 방법이 있어요. 쉽게. 뭐냐? 많은 분들 나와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람. 구독, 좋아요, 알람. 구독, 좋아요, 알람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한 분 한 분 더 올 때마다 팔십억이 더 가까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가서 계속해서 많은 분들에게 구독, 좋아요, 알람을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많은 분들 공유해 주시고 우리 함께 예수님 붙잡고 성장해 볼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월 일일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또 다음 주 목요일 너무 기대되고, 그리고 꼭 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God bless you.